일반적으로 정통 빅 man에게 기대하는 공격은 pick and roll, pick and pop 공격이나 리바운드에 이은 putback 득점이 주를 이루고 수비적인 측면에서는 paint zone을 사수하는 것이 주요 역할이었습니다. 하지만 2010년대 초반부터 야오밍보다 더 넓은 wingspan에 발도 빨라 전지역 수비가 가능하고 점퍼, floater, 드리블, 자유투까지 정통 big man들의 약점으로 꼽히는 투박한 공격 스킬조차 장점으로 소화해낸 사기캐가 등장했는데요. 이 선수는 바로 LA 레이커스의 수문장 앤서니 데이비스입니다. 26살 시점으로 대학농구, 국제대회, NBA까지 유일무이하게 챔피언 자리에 오른 그는 지금까지도 코트에서 가장 위협적인 선수입니다. 하지만 화려한 이력 이면을 들여다보면 언제나 가장 불안한 선수이기도 한데요. 건강할 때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갈매기의 다사다난한 농구 인생을 rewind 해봅시다. 1993년 3월 11일 앤서니 데이비스는 앤트워넷이라는 여동생과 쌍둥이로 태어났습니다. 몸무게가 3.6kg의 우량아에 동생의 젖병까지 뺏어먹어 집안에서는 뚱땡이라고 불렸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잘 먹은 덕분인지 키도 쑥쑥 자란 데이비스는 5살 때부터 농구를 시작했습니다. 농구 광팬이었던 할아버지부터 삼촌은 농구 코치, 큰 누나와 사촌들도 농구 선수라는 주변 환경까지 한몫했는데요. 동네가 우범 지역이다 보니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직접 뒷마당에 나무를 베어 길거리 코트를 대신할 간이 농구 골대를 만들어줬고 학교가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 매일 누나와 함께 치열하게 농구를 즐겼다고 합니다. 그렇게 초등학교 때까지 농구만 하다가 퍼스펙티브 공립학교에 들어간 후로는 공부의 중요성을 강조한 부모님의 말에 따라 학업에도 충실히 몰두한 너드였다고 회상했는데요. 운동과는 거리가 먼 학교였기 때문에 선수는커녕 농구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도 별로 없었지만 학급을 돌아다니면서 직접 농구부원을 모집한 끝에 팀을 결성할 수 있었고 교내에 체육관도 없어 구내식당, 다목적실 등 공간이 되는 교실이면 책상을 한쪽으로 치우고 농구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14살 때 키가 185cm, 15살 때 190cm로 원래부터 학급에서 가장 컸지만 그 다음에 여름방학 이후 데이비스를 본 친구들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18cm가 더 자라는 급성장으로 가드에서 big man이 되었고 민스트리츠라는 지역 최고의 유소년 리그팀에 합류해 무명 선수에서 미국을 대표하는 유망주로 기량을 가다듬을 수 있었습니다. 농구 자체가 서툴던 친구들과 뛰다가 제대로 프로 선수를 준비하는 유망주들과 뛰어본 것이 처음이다 보니 주눅들어 농구를 그만둘까 고민했지만 너보다 뛰어난 사람은 없으니까 열심히 연습해서 저 팀에 꼭 들어가 라는 아버지의 말을 듣고 제대로 부딪혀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1년 만에 수비면 수비, 공격이면 공격까지 혼자서 경기를 주도하는 선수로 성장해 아버지의 말처럼 전미 고교 랭킹 1위 유망주로 인정받았습니다. 너무나 당연하게 수많은 대학교로부터 장학금 제의를 받았고 그중 켄터키 대학교를 선택하면서 NBA 선수가 되기 위한 기반을 다졌습니다. 공은 잘 다뤘지만 포스트 지역에서 서툴렀던 점퍼를 보완하기 위해 밤까지 훈련에 매진했는데요. 최고의 피지컬에 노력까지 더해진 결과 신입생 시즌부터 평균 더블 더블에 4.7개의 블록을 기록했고 켄터키는 컨퍼런스 경기 무패 9할 이상의 압도적인 승률을 기록하면서 NCAA 토너먼트로 향했습니다. 토너먼트에서도 데이비스를 중심으로 기세를 쭉 이어간 켄터키는 13년 만에 NCAA 결승전에 진출했고 캔자스마저 꺾어버리며 단숨에 우승까지 차지했습니다. 큰 경기에서도 오히려 더 좋은 기록을 남기며 한 시즌 동안 대학에서 받을 수 있는 상이란 상은 모조리 휩쓸었고 켄터키 감독이 저희 팀을 위해서라면 남으라고 하고 싶지만 선수 자신을 위해 올바른 결정은 드래프트에 참가하는 것이라고 말할 정도로 준비가 끝마쳐진 상태였습니다. 앤서니 데이비스 드래프트라고 불릴 정도였던 2012년 NBA 드래프트, 여지없이 1라운드 1순위로 뉴올리언스 호네츠의 지명을 받아 NBA 진출이라는 꿈을 이뤘습니다. 프로 무대 첫 발을 내딛는 루키 시즌 평균 13.5득점, 8.2 리바운드, 1.8 블록이라는 준수한 활약을 펼쳤으나 시즌 초반부터 머리, 어깨, 무릎, 발목 등 자잘한 부상에 시달리면서 18경기를 결장해 신인왕은 데미안 릴라드에게 양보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부진은 오래가지 않았고 sophomore 시즌부터 공수 양면으로 기대치에 걸맞는 지배력을 보여줬는데요. 개막 이후 6번째 경기였던 레이커스전에서 야투율 66%로 커리어 첫 30득점을 올렸고 평균 득점 20점대 진입, 10개의 리바운드, 리그 최고의 블락왕으로 모든 지표를 상승시켜 2년차에 곧바로 올스타에 선정되었습니다. 플레이오프 무대를 경험하기엔 팀 승률이 모자랐지만 시즌 막바지에도 보스턴을 상대로 40득점 21리바운드라는 대기록을 남기는 등 AD 덕에 뉴올리언스도 희망을 가질 수 있던 한 해였습니다. 다음 3년차 시즌에도 여전히 블록 1위에 야투율과 평균 득점 모두 끌어올리면서 리그를 대표하는 빅 맨으로 한 단계 더 step up을 이뤄냈는데요. 당당히 서부 컨퍼런스 주전 올스타 자리를 꿰찬 AD가 1옵션 역할을 맡고 타이릭 에반스, 에릭 고든, 즈루 할러데이가 뒤를 받쳐주면서 본격적으로 서부 컨퍼런스 플옵 경쟁에 참전했습니다. 결국 45승 37패로 5할 이상의 승률을 기록하며 남서부 디비전 꼴찌임에도 서부 컨퍼런스 8번 시드로 생애 첫 플레이오프 무대를 밟게 되었습니다. 상대가 MVP로 떠오른 커리의 워리어스였던 만큼 4대0으로 스윕당하며 조기 탈락했지만 경기 내용적인 측면으로 보자면 연장전까지 갔던 3차전을 포함해 4경기 모두 치열한 접전이었고 특히 정규 시즌보다 모든 면에서 뛰어난 스탯을 기록한 점이 고무적이었던 시리즈였습니다. 3년차에 NBA 퍼스트팀에 입성했고 defensive second team에 선정되며 리그를 대표할 차세대 슈퍼스타로서 자질을 인정받았습니다. 오프시즌 루키 계약이 끝난 AD에게 구단은 5년 연장 계약을 제시하며 미래로 낙점했고 데이비스는 매년 올스타 선정 2017년과 2018년 2년 연속으로 퍼스트팀에 이름을 올리며 MVP에 준하는 든든한 활약으로 보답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도무지 나아질 기미가 안 보이는 팀 성적이었습니다. 4년차 시즌은 주축 선수들의 연이은 부상으로 일찌감치 접어야 했고 다음 시즌에는 에릭 고든과 라이언 앤더슨을 휴스턴으로 보내고 솔로몬 힐과 이트완 무어를 영입했지만 기대 이하의 경기력으로 AD의 부담만 가중되었습니다. 개막전부터 50득점, 15리바운드, 5어시스트, 5스틸, 4블락으로 혼자서 북치고 장구쳐봤지만 덴버에게 5점 차로 패배한 것이 당시 뉴올리언스의 열악한 팀 구성을 잘 보여줬습니다. 개막 8연패로 최악의 스타트를 끊으며 서부 하위권으로 추락한 뉴올리언스는 올스타전 이후 새크라멘토와의 트레이드를 통해 드마커스 커즌스를 영입하면서 막강한 트윈타워를 결성했는데요. 17-18 시즌부터 손발이 맞기 시작한 갈매기와 폭군 조합은 매경기 평균 50득점, 20개의 리바운드를 합작하면서 뉴올리언스의 공수를 든든하게 책임졌습니다. 다만 원맨팀을 벗어나도 둘의 의존도가 워낙 높아 시즌 초반 매경기 쉼없이 40분 이상 코트를 지켜야 했고 연장전이라도 갔다 하면 6반칙 퇴장을 당하지 않는 이상 50분을 소화해야 하는 강철 체력이 요구됐습니다. 둘의 투혼 덕에 1월 들어 연승 흐름을 타면서 본격적으로 서부 상위권도 노려볼 수 있었던 순간 커즌스가 아킬레스건 파열 부상으로 시즌 아웃되었고 잠시라도 웃을 수 있었던 데이비스의 얼굴엔 다시 그늘이 드리웠습니다. 그럼에도 MVP급 활약을 유지하고 론도와 할러데이의 분전 속에 6번 시드로 두 번째 플레이오프 무대에 올랐고 1라운드에서는 릴맥 듀오를 능가하는 인사이드 화력으로 4대0 완승을 거뒀습니다. 허나 2라운드 더 강력해진 전력으로 마주한 워리어스와의 rematch에서는 커탐듀 삼각편대의 외곽포에 대응하기에는 전력 차이가 워낙 심했고 1승 4패로 무기력하게 짐을 싸야 했습니다. 오프시즌 커즌스는 챔피언 자리에 오른 워리어스로 떠나며 트윈타워는 해체 수순을 밟았고 반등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 팀 상황에 데이비스는 2019년 1월 시즌 도중 팀에 대한 불만을 성토했는데요. 그간 소년가장으로서 많은 고통을 받아왔지만 레이커스가 아니면 재계약을 하지 않겠다라는 발언으로 친정팀에게 비수를 꽂으며 팀의 한 시즌 플랜을 완전히 어그러뜨렸습니다. 결국 18-19 시즌 종료 후 바람대로 레이커스와의 트레이드가 성사되면서 선수 생활의 두 번째 챕터를 맞이하게 됩니다.
19-20 시즌 작년 로스터에서 5명만을 남긴 채 팀 구성을 완전히 새로 짠 레이커스에서 AD는 올해의 수비 수상을 노릴 만한 수비 커버 범위에 공격에서는 르브론과 원투펀치로 펄펄 날면서 신바람을 냈고 팀 성적은 초반부터 6연승, 10연승을 달리면서 서부 컨퍼런스 1위로 질주했습니다. 4개월간 리그가 중단되었다가 7월 달에 재개되었지만 올랜도 버블에서도 더 날카로워진 공격력을 과시했는데요. 유타전에서 42득점, 12리바운드 맹활약을 펼친 끝에 1번 시드를 확정지었고 대망의 플레이오프로 향했습니다. 원정 이동이 사라져 오로지 농구에만 집중할 수 있는 상황에서 버블 갈매기의 위력을 제대로 발휘했는데요. 점퍼의 기복이 사라져 포틀랜드와의 1라운드 2차전부터 휴스턴과의 2라운드 3차전까지 7경기 연속으로 무함도 야투율을 유지했고 팀은 1, 2라운드를 모두 1패 이후 4연승으로 가볍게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밟는 컨퍼런스 파이널 무대 덴버 너게츠와의 시리즈에서도 AD의 공격력은 식을 기미가 안 보였는데요. 1, 2차전 연속으로 30득점 이상을 뽑아내며 요키치와의 매치업에서 우위를 점했고 그 바탕에는 칼드웰 포프 다음으로 뜨거웠던 3점 슛감이 한몫했습니다. 특히 2차전에서는 게임 종료까지 남은 시간 2초, 1점 차로 뒤지고 있는 상황, 요키치를 넘기는 버저비터 3점 슛을 터뜨리면서 극적인 역전승을 선물했습니다. 벤치를 향해 달려가며 코비를 외치는 모습은 레이커스 팬들의 마음을 울렸고 공수 양면으로 완전체가 된 데이비스의 활약 덕에 덴버마저 4승 1패로 꺾으며 파이널 무대로 향하게 됩니다. 파이널 상대는 하위 시대의 반란을 일으키고 올라온 마이애미 히트. 1차전부터 AD가 34득점 9리바운드 3블록으로 날뛰었고 르브론이 트리플 더블에 가까운 활약으로 경기를 조립해준 덕에 18점 차 완승을 거뒀습니다. 반면에 마이애미는 주축 선수들의 부상 이탈이라는 악재가 겹쳤고 릅갈 듀오의 활약 속에 4차전까지 3승 1패로 리드를 선점하며 우위를 점했습니다. 이후 버틀러의 투혼에 5차전을 내주면서 6차전까지 갔지만 레이커스가 꺼내든 스몰 라인업 전술에 마이애미 주전 라인업은 체력적인 한계를 노출하며 3쿼터의 점수차가 30점까지 벌어졌고 리드를 끝까지 사수하면서 이적하자마자 첫 우승이라는 결실을 맺었습니다. 파이널 MVP는 시리즈를 지배한 르브론 제임스에게 돌아갔지만 플레이오프 전체를 놓고 봤을 때는 대동소이했다고 말할 수 있는 커리어 최고의 플레이오프 활약상이었습니다. 르브론과 동시에 퍼스트팀에 이름을 올렸고 defensive first team에도 선정되며 다시금 공수 양면에서 최정상급 빅 맨임을 확실하게 각인시켰습니다. 하지만 계속 고공비행할 것 같던 그의 커리어는 부상에 발목을 잡히고 말았습니다. 손, 무릎, 발목, 아킬레스건까지 돌아가며 다치면서 두 시즌간 76경기밖에 뛰지 못했고 2021년 플레이오프 1라운드 탈락, 2022년에는 플레이오프 진출 실패라는 초라한 성적을 냈습니다. 역대 위대한 75인 중 한 명으로 선정돼 레전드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지만 저조한 출장률에 슛 감각까지 떨어지면서 가치는 급격하게 떨어졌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본인 스스로 인식하고 22-23 시즌을 앞두고는 올 시즌 정경기를 소화하는 것이 목표이고 지배적인 선수가 되고 싶다고 강력한 의지를 보였는데요. 이전까지 paint zone과 perimeter 지역에서 공격 비중이 거의 반반이었다면 이제는 골밑 위주의 공격을 70%로 늘리면서 간결하게 득점을 올렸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득점 페이스가 엄청 안정적이었고 11월에는 4경기 연속 30득점 경기, 12월에는 밀워키전과 워싱턴전 2경기에서 도합 99점을 폭발시키며 레이커스의 반등을 이끌었습니다. 그러나 덴버전에서 요키치의 다리에 발이 부딪히고 나서 아웃되었고 발의 통증으로 한 달간 결장이 불가피했습니다. 그렇게 정경기 출전은 물 건너갔지만 후반기에 복귀한 후로는 연이은 부상 없이 건강한 갈매기 모드로 레이커스의 골밑을 든든하게 지켜주면서 플레이오프 7번 시드를 확보했습니다. 1라운드에서 2번 시드 멤피스 그리즐리스를 상대로 원정 1차전과 홈 3, 4차전을 모두 승리하면서 시리즈 흐름을 가져왔고 4승 2패로 upset에 성공했습니다. 그 다음 워리어스와의 2라운드 역시 원정 1차전부터 기선제압에 성공했는데 그 중심에는 건매기가 있었습니다. 30득점 23리바운드 5블락으로 골스의 스몰 라인업을 완전히 장악했고 클러치 상황 커리와 매치업 되었을 때도 3점 라인에서 mismatch라고 볼 수 없는 완벽한 수비로 3점 슛을 불발시키며 승리를 지켰습니다. 그렇게 2라운드에서도 시종일관 적극적인 모습으로 골밑을 공략하며 또 한 번의 upset을 이뤄냈습니다. 이후 컨퍼런스 파이널에서 1번 시드 덴버를 상대로 훌륭한 수비를 펼쳤으나 그 이상의 웃음밖에 안 나오는 공격으로 덴버가 매경기 근소 우위를 가져갔고 시리즈 sweep으로 11번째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 내년 여름에 계약이 만료되는 상황에서 레이커스와 3년 max 계약을 체결하면서 아플 때 빼고는 확실한 팀의 프랜차이즈 스타임을 인정받았는데요. 첫 우승 이후 3년간 자잘한 부상에 시달리는 사이에 야니스 아데토쿤보, 니콜라 요키치에게 리그 최고의 빅맨 자리를 양보해야 했지만 여전히 데이비스의 수비 존재감은 레이커스의 독보적인 버팀목입니다. 그와 함께 다섯 번째 시즌을 치르는 르브론이 여전히 두터운 신뢰를 내비쳤듯이 이번 23-24 시즌에는 다시 버블 시즌처럼 건강하게 날아오르길 기대해 보겠습니다.